개회 선언이 있겠습니다.
개회 선언은 국가무형문화재 제팔십육 호 면천 두견주 보존 회장이신 유재석 회장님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유재석 회장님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개회 선언과 함께 같이 해주신 모든 분들께서는 힘찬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면천 두견주 보존회장 유재석입니다. 날씨도 쌀쌀한데 별로 보여줄 것도 없는데 이렇게 왕림해 주신 여러분들한테 감사드립니다. 볼 거라고 그래야 뭐 천백 년밖에 안 된 은행나무, 또 충청남도에서 가장 큰 객사, 그 다음에 들을 거라고는 예, 이천이십사 년도에 국립합창단으로 선정된 당진 시립합창단 소리, 마실 거라고는 두견주, 이렇게 약소하게, 예, 조촐하게 준비를 했고요. 또 우리 면천에 아, 오륙십, 오륙십 대 젊은 청년들이 밤을 새워서 준비한 행사니까 즐겁게 감상해 주시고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제이십 회 면천 두견주와 함께하는 진달래 민속축제 개회를 선언합니다.
이어서 오늘 축제의 흥을 마음껏 끌어올릴 면천 주부 난타팀의 난타 공연.